사람이 다 볼 수 있게 강림하십니다. 그때에, 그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가 부활하는 겁니다. 본문에 보니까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호령하신다라고 했습니다. 이것은 죽은 자들을 부활시킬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. 주님의 호령, 이 한마디에 죽은 자가 부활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, 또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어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잖아요. 그러니까 죽은 자들도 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 부활하게 되는 겁니다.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뭐라 어떻게 했습니까, 여러분? 마리아와 마르다의 여러분 오빠가 죽어서 불 속에 들어갔어요. 무덤 속에 들어갔어요. 나사로죠. 그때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호령을 했잖아요. 그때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왔습니다. 이것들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, 죽은 자나 산 자들에게 그대로 일어나는 겁니다. 죽은 자가 먼저 부활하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자는 휴거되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가, 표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겁니다.